안녕하세요 여러분, 이한입니다. 저는 지금 서울역에 와 있습니다. 케이티엑스 타고 오늘은 부산 여행을 해볼 거예요. 일단 케이티엑스가 가장 빠른 방법이라서 여기서 한번 타고 가겠습니다. 옆에 스타벅스가 있어서 커피 한 잔 픽업을 했어요. 아, 이제는 케이티엑스 안에서 음식물 같은 거 먹을 수가 있거든요. 음료나 음식 같은 거 포장해서 오셔서 드셔도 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케이티엑스 한번 타러 가보시죠. 승차권 앱에서 보면 십오 분 전에 탑승가 표시되거든요. 근데 서울역 전광판에 조금 더 빨리 타는 곳이 표시가 돼요. 제가 오늘 탈 거는 칠 번 게이트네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보시죠. Let's go let's go. 케이티엑스 타실 때 열차 번호 맞는지 확인을 하고 타셔야 합니다. 입구에 보면 이렇게 번호가 나오거든요. 이거 확인하고 타세요. 저희는 일 호차라서 이 번호가 맞아서 탈 겁니다. 케이티엑스 화장실도 이렇게 조그맣게 다 되어 있어서 이용할 수 있어요. 네, 바로 여기입니다.
앉으십시오.
아늑합니다. 저는 지금 부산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부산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바로 이동을 할 거예요. 부산역은 지하철이 있어서 부산 여행을 이어가기가 굉장히 용이하거든요. 케이티엑스 덕분에 굉장히 빠르고 편안하게 잘 왔어요. 여기가 부산역 풍경입니다. 부산이라서 좋다라고 이제 입구에 이렇게 써져 있고요. 부산역이 뒤에 멋지게 있습니다. 지하철역이랑 바로 연결이 여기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쪽으로 바로 가셔도 되고, 저는 밥을 먹고 가기 위해서 이 부산역 건너편에 길만 건너면 맛있는 음식을 파는 곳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저희는 밀면을 먹으러 갑니다. 그럼 한번 가보시죠. Let's go let's go. 저희 지금 초장 밀면 왔는데 육수가 먼저 이렇게 나와요. 뜨거운 온육수라서 원래 맛있게 밀면 하는 곳은 이런 거 주더라고요. 좀 나름 특색이 있습니다. 만두 먼저 나왔어요. 이거 지금 왕만두예요. 완전 커. <laughs> 양지콜스 특이하게 이런 거 줍니다. 오이 같은 거 주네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먹을 겁니다. 만두 먹어볼게요. 지금 너무 맛있다고 감탄하고 있어가지고 궁금해 맛이. 만두 진짜 큽니다. 잘라 먹어야겠다. 어, 근데 맛있는데? 응. 잘 빚었어. 안에 고기랑 감칠맛이 있는데? 음, 맛있다. 이거 오이 반찬 주더라고요.
야, 만두 아니, 만두 속이 특이해.
그치? 뭔가 이것만 먹어도 감칠맛이 있어.
이거 육천 원이면 싸다.
그치?
네.
서울 물가보다 싼 것 같아.
네.
어, 요즘 서울 물가 미쳤어요, 진짜.
싸다, 야. 한 칠, 팔천 원 받아야 된다고.
제가 얼마 전에 육천 원에 크루아상 하나 사 먹었는데 말이죠.
어, 그렇게 비교하니까 더 세네요.
그치? 완전 세지?
네.
이거는 비빔냉면, 밀면. 이것은 물밀면. 어, 살얼음 장난 아니다. 먹어봅시다. 물밀면. 뭔가 상큼하다.
네.
뭐지? 무슨 향이 나는데?
아, 그래?
뭔가 향긋해.
그냥 뭔가 달큰해.
음, 맛있다, 근데.
근데 막 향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대잖아.
음. 아, 밀면 완전 쫄깃하고 육수 시원 달큰하고 정말 괜찮아요. 물밀면 마음에 들어. 친구는 또 온대요. 부산 또 올 건가 봐. 완전 진짜 맛있다고 그랬는데 바로 뒷전이야.
너무 맛있어.
이거는 비빔냉면이에요. 아, 비빔밀면. 음, 안 매워. 살짝 매운데 거의 안 매워서. 아닌가? 먹다 보니까 조금 매운 것 같기도. 신라면보다는 좀 덜 매운 정도? 근데 많이 안 매워. 비빔면? 고급 비빔면 먹는 느낌이. 저는 물밀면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저는 부산역으로 왔습니다. 부산역 이렇게 지하철이 바로 연결돼가지고 부산 여행 가기가 참 좋아요. 안녕. 이제 지하철 타고 갈 겁니다. 아, 이게 재밌는 게 항구 소리가 나와요. 열차가 들어올 때. 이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저는 일단 블루, 블루라인 해변 열차 미포 정거장 쪽으로 가서 지하철 한번 서면에서 갈아타서 갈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중동역 지하철역에서 내렸어요. 여기서 쭉 걸어가면 해운대 열차, 캡슐 열차 그거 타는 미포 정거장까지 걸어갈 수 있거든요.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뚜벅이 여행 진짜 오랜만이네요. 저희 지금 길 가다가 지도를 발견했는데 여기 지금 중동역에서 쭉 가가지고 여기 가는 거예요. 해운대 블루라인 파크 미포 정거장. 여기가 해운대 라인의 끝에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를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저희는 블루라인 파크에 도착을 했어요. 해운대 블루라인 파크라고 써져 있는 저곳으로 갑니다. 여기서는 캡슐이라고 불리는 조그만 열차? 이런 거 타고 진짜 해변 열차 큰 것도 탈 수가 있어서 갈 거고요. 사전 예약을 하고 오셔야지만 탈 수 있어서 사전 예약을 하고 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전에 예약을 하고 오시면 할인을 조금 받아가지고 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이걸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걸어오는 길에 조금 카페에 귀여운 곳이 있어서 잠깐 들려서 음료수도 한 잔 했어요. 그 탑승 시간이 예약한 시간에서 삼십 분 사이까지 들어갈 수가 있어서 이거 마시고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럼 한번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스카이캡슐을 타고 있습니다. 되게 아기자기한 캡슐 안에서 바다를 바라보면서 가고 있는데 미포 정거장에서 타면 바다가 바로 옆에다 두고 탈 수가 있어요. 네, 이게 정말 더 매력적이고요. 반대로 청사포에서 타시면 사람은 좀 적어가지고 빨리 탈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참고하셔서 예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되게 평화로운 그런 광경이 펼쳐지고 있어서 좋고요. 생각보다 너무 예쁘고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산 여행 오시면 한 번쯤은 꼭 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되게 아늑하고 넓고 대신 흔들림은 좀 있어서 살짝 무섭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저는 이런 거 무서움을 안 타긴 하는데 네, 무서움을 타시는 분들은 탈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네. 어, 너무 이뻐. 나 이런 노란색 캡슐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어, 찍어줘.
네. 창문을 열면 바람이 그래 들어와서 생각보다 덥진 않아서 또 타볼 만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미니 선풍기가 달려있더라고요. 네, 요런 거 틀어놓고 더운 날에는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바닷가 구간이 끝나고 이제 숲을 구간으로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렇다라는 것은 이제 거의 내릴 때가 되지 않았나. 미포에서 청사포까지만 운영을 하기 때문에 여기선 필수로 내린 다음에 해변 열차로 갈아타셔야 됩니다. 저희도 이제 스카이캡슐 끝나고 해변 열차 타러 갈 것 같아요. 소나무길을 우거진 곳이 있는데 거기 사진 찍긴 좀 별로거든요. 근데 창문 너머로 소나무 향이 너무 은은하게 나서 좀 힐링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기다리기 싫으신 분은 청사포 쪽에서 타셔도 충분히 즐기실 것 같고, 사진 찍을 때 팁은 소나무 숲을 벗어났을 때 이렇게 바다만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때 찍으면 잘 나오니까 그때 놓치지 말고 찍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소요 시간이 생각보다 짧다는 분들도 있었는데 저는 지금 타보니까 굉장히 충분했어요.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그리고 이렇게 편하게 앉아가지고 바다도 바라보고 아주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이제 거의 청사포 정류장에 다 와가지고 이제 해변 열차 타러 갈 거예요. 해변 열차 타고 이제는 송정으로 갑니다. 같이 가보시죠. 레고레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해변 열차에서 내려가지고 다시 미포로 돌아왔습니다. 네, 재밌었어요. 중간중간 내릴 수 있는데 참고하셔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한입니다. 저는 스카이 캡슐이랑 해변 열차를 다 타고 오늘 하루 일정을 다 마쳤고요. 한번 타보니까 꽤 괜찮았던 것 같아요. 부산역으로 케이티엑스 타고 여행 오시면 지하철로 이동하셔가지고 한번 타보셔도 좋을 액티비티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여행 영상에서 뵐게요. 그럼 이안!